소백산맥 줄기에 에워싸여 전라북도의 지붕이라 불리는 진안. 다른지역보다 지대가 높은 만큼 시원함을 자랑합니다. 막바지 여름, 기암괴석과 맑은 계곡물이 좋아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진안의 아름다운 풍경을 소개합니다. 진안군 주천면, 진안군의 대표적 여름 관광지 운일암 반일암이 있습니다.
이곳은 운일암 반일암인데요. 제 오른쪽으로 명덕봉이라는 봉우리가 있고요. 제 왼쪽으로 명도봉이라는 봉우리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곳에 화산 폭발이 일어나서 그것으로 인해서 여기가 아주 깊은 협곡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협곡으로 운장산에서 흘러내린 물이 약 5km 구간을 우리는 운일암 반일암 이 지명 안에다 넣습니다. 그리고 운일암 반일암은 여러분이 느낌으로 아시겠지만 하루 종일 구름만 있다 해서 운일암이고, 하루 중에서 반나절밖에 해가 뜨지 않는다고 해서 반일암이라는 지명으로 붙었습니다. 또 예전에 어머니들이 결혼을 할 적에 가마를 타고 넘으면서 너무 계곡이 험하여서 울고 넘었다 하여서 운일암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계곡물의 시작은 운장산. 이 계곡을 따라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는 아름다운 숲길이 펼쳐집니다.
이곳은 운일암 반일암 숲길로서 이 전체 구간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구간입니다. 물소리를 옆에서 들을 수 있고 초록빛의 나무들의 이 생기 발랄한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새소리도 들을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곳은 무장의 길이고요. 전라북도 천리길 중에서 강변길이고요. 또 하나는 공원길 9구간 중에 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거리도 멀지 않아서 이곳은 아무나 걸을 수 있고 또 걸으면서 힐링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눈치 보지 마시게 길이기도 합니다. 애완개를 데리고 국립공원이나 이런 데는 가실 수 없지만 이곳 진안의 운일암 반일암 숲길은 개를 데리고 강아지를 데리고 오셔도 눈치 보지 않으셔도 되는 길입니다. 이곳은 사계절 아름다운 길로서 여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맑은 물과 푸른 숲 때문에 좋고, 가을에는 이곳이 또한 단풍이 무척 아름답습니다. 겨울에는 하얀 눈이 소복히 내려서, 그렇지만 길이 편안해서 걸을 수 있는 전혀 부담 없는 길이기도 합니다.
힘차게 흐르는 물줄기. 당장이라도 시원한 물속으로 뛰어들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합니다. 숲길을 따라 잠시 걸어볼까요? 그야말로 집채만한 바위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운일암 반일암 28경 가운데 11경에 해당하는 바위인데요.
여기에 있는 집채만한 이 세 개의 바위가 우리가 여기를 철렵바위라고 부릅니다. 마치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으로 들어와지는데요. 예전에는 여자들이 쓰는 공간을 안채라고 하듯이 여기도 이렇게 깊숙한 동굴처럼 생긴 이곳에 부녀자들이 여름에 물놀이를 오면은 남자들이 밖에서 철렵을 해서 물고기를 잡아오면 여기서 끓여서 가족끼리 놀아 먹고 그렇게 하던 곳이기 때문에 여기를 철렵바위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안에 들어오면은 꽤나 넓고 이런 공간이지만 밖에서 볼 때는 마치 동굴을 들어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은 이곳이 이제는 암벽 등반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기도 합니다. 바위가 암벽 등반을 할 만큼 굉장히 높고 크죠.
주변으로는 나무숲이 조성돼 있어 잠시 쉬어가기 제격입니다. 1940년대 이전에는 길조차 없었던 곳. 하지만 누군가의 수고로 이제는 편안하게 드나들 수 있게 됐습니다. 알록달록 예쁜 다리가 방문객의 눈을 먼저 사로잡더니 이내 마음까지 사로잡습니다.
운일암 반일암 구름다리는 지난 7월 중순경에 개통이 되었고 넓이가 1.5m, 폭은 좀 좁습니다. 그런데 길이가 220m이고요. 높이는 한 80여 미터가 되는 곳으로서 올라가게 되면은 운일암 반일암 계곡을 시원하게 볼 수 있는 아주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지만은 바람이 많이 불거나 또한 폭우가 쏟아질 경우는 문을 닫아 놓기 때문에 건너가실 수가 없게 됩니다.
지난 7월 중순 개통된 구름다리. 구름다리에서 바라보는 운일암 반일암 풍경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절경이라고 하네요. 구름다리에 오르지 못하는 분들은 바로 이곳에서 운일암 반일암 계곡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눈앞으로 커다란 바위들의 절경이 펼쳐집니다.
이곳 물속을 바라다 보면 아주 집채만한 그런 바위들이 많이 흩어져 있잖아요. 이 바위들은 중생대 백악기 때에 두 양쪽 봉우리들에서 그 화산이 폭발하여서 용암이 흘러내려서 커다란 바위가 되었다가 그게 한 차례만 있었는 게 아니라 여러 차례의 화산 폭발로 인해서 수직과 수평의 절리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절리가 된 것들이 밑으로 떨어져 내려서 이 냇가 바닥에 많이 깔려져 있어서 그때부터 이런 커다란 바위들이 있게 되었고요. 그 바위들이 모양이 아주 특별하고 좀 특색이 있는 것들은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잠시 시간여행을 온 것 같은 착각에 빠지는데요.
제 뒤로 보이는 바위가 1단과 2단, 2단으로 분리되어 있는 바위가 보이시나요? 저 바위의 이름은 대불바위입니다. 마치 부처님의 모습을 닮았다 하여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다행히 위에 얼굴 모형의 바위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부처님의 모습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계곡과 바위, 시시각각 변하는 풍경에 감탄하다 보면 더위도 저만큼 사라집니다. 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숲길과 편안한 데크길을 오가며 지루할 틈 없이 다른 풍경을 선물해주는 운일암 반일암길. 걷다 계곡에서 쉬며 여름의 끝자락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곳이죠. 진안고원길 9코스의 끝이자 10코스가 시작되는 지점에 도착하자 자연 암석 위에 세워진 정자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정면 3칸, 측면 3칸의 팔작지붕 누마루집 와룡암인데요. 와룡암은 단순한 정자나 암자의 의미를 떠나 많은 인재를 배출한 학당 겸 학교였습니다.
김중정이라는 분은 호가 금구당인데요. 그분이 서울에서 벼슬을 하시다가 나라에 병자 호란이 일어나니까 벼슬을 버리고 이곳 주천면까지 와서 사시게 되었는데 조부이신 김충립과 함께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셔서는 후학들을 양성하고 그런 일을 하시다가 1650년도에 이 와룡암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후학을 양성을 하시면서 건너편에다 지었던 것이 비가 오고 홍수 나고 이럴 때는 책 같은 게 다 젖어서 안 되게 생겼으므로 물 건너인 이쪽으로 마치 누워있는 용처럼 생긴 이 바위 위에다가 정자 이 와룡암을 지어서 후학양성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로 전라북도 문화재 자료 제18호로 지정이 됐죠. 이렇게 아름다운 풍광을 바라보며 학문을 닦는 게 가능했을까요? 굳이 물속에 들어가지 않아도 가끔은 싸 하고 쏟아지는 물줄기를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시원하게 뚫리는 기분이 들 때가 있죠. 진안에는 규모는 크지 않지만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폭포가 있는데요. 진안고원길 15코스 가운데 7코스에 포함된 황금폭포입니다.
지금 우리가 내려오는 길은 고원길 7구간 역방향 주행 코스로서 정천 학동마을에서 심원재를 넘어서 가치마을을 지나서 지금 황금폭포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길의 끝은 북이면 주민자치센터까지 약 7시간 걸릴 정도로 굉장히 먼 코스입니다. 그렇지만 진안의 고원을 한번 걸어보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폭포를 만나기까지 주차장에 주차한 후 20여 분 걸어야 폭포를 만날 수 있는데요. 절경을 마주하기 위해선 이 정도의 약간의 수고로움은 이겨내야겠죠.
진안 고원길 7코스를 걷다 보면은 이런 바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이 바위는 역암으로서 우리가 주로 마이산에서 볼 수 있는데 10km 떨어진 이곳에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관찰하면서 걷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위며 나무, 자연 그대로의 주변 풍경을 관찰하며 걷기를 20여 분. 드디어 황금폭포와 마주했습니다.
제 뒤로 시원하게 쏟아지는 폭포가 보이시죠? 황금폭포입니다. 황금폭포는 진안군 북이면 황금리에 위치해 있고요. 황금리라는 지명에서 유래된 폭포입니다. 폭포 위쪽으로는 가치마을이라는 마을이 있고요. 가치마을 뒤쪽으로는 옥녀봉이라는 산 봉우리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 가치마을은 옥녀봉에서 귀한 선녀가 노래를 부르면서 고개를 넘었다 해서 가치라는 지명이 따왔고, 그 마을을 통해서 이쪽으로 흘러내려오는 폭포인데요. 정말로 시원하고 보기에도 좋고 사람들이 많이 찾을 수 있는 그런 폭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 황금폭포는 고원길 7구간을 걸어오면서 피곤함을 싹 풀어줄 수 있는 백미 중에 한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폭포만 빼어난 게 아니죠. 시끄러웠던 마음도 고요하게 잠재워주는 길. 동식물이 살아 숨쉬는 생태. 오직 자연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아름다운 황금폭포입니다. 진안의 늦여름을 만끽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찾아온 곳. 금강의 물줄기를 감상할 수 있는 선바위입니다. 진안 물문화관에서 시작되는 진안 용담댐 감동 벼룩길에 해당하는 곳인데요. 댐에서 방출하는 시원한 물줄기와 청정한 자연을 감상하며 걷고 쉬기 좋은 곳이죠.
이곳은 용담면의 어둔이라는 곳인데요. 어둔이는 모래톱이 한 500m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모래톱이 없어지고 자갈로 이렇게 메꿔놨고요. 바로 건너편에 있는 소나무가 있는 바위, 커다란 바위 하나가 우리가 섬바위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섬처럼 이 바위를 뺑 둘러서 물이 휘돌아 감기 때문에 섬바위라고 부릅니다. 예전에 애국가의 마지막 장면에 나왔던 곳이라서도 유명하고, 또 한 2년 전에 핑클이 여기 와서 캠핑카를 놓고 저 선바위랑 사진을 찍고 갔기 때문에도 더 유명세를 타는 곳입니다. 지금도 이곳에 캠핑하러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용담댐의 물이 진안군을 벗어나 무주로 들어가는 어귀쯤에 14m 정도 섬처럼 솟아있는 선바위. 강 가운데 솟은 풍경이며 바위에서 자란 소나무가 절경을 이루고 고즈넉한 매력을 간직한 곳이죠.
선바위는 감동 벼룩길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용담댐에서부터 시작해 선바위를 지나 감동마을에 이르는 길입니다. 이렇게 숲속 산책로도 잘 갖춰져 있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찾기에도 그만이죠.
어든이에서부터 시작하는 이 길은 감동 벼룩길이에요. 이름처럼 아주 감동이랍니다. 하지만은 그 감동 벼룩길이라는 말은 이 길의 끝에 감이 많이 나는 감동 마을이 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 벼룩길은 낭떠러지 길이라는 뜻인데 바위로 아주 힘들게 올라채면서 그렇게 걸을 수 있는 길이지요. 예전에 감동마을 사람들이 시장을 가거나 감동마을 어린이들이 학교에 갈 때 이 길을 이용해서 갔다고 합니다. 그러다 새 신작로가 나면서 이 길을 이용하지 않았지만 다시 그 예전의 아름다운 길을 되살려서 지금은 감동 벼룩길이라는 이름으로 이 길을 많은 여행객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은 원시림처럼 아주 옛날 모습이 많이 간직되어 있는데요. 고사리류나 앉은부채나 이런 야생화들이 많이 있어서 정말로 아름다운 길로 뽑고 싶습니다.
서서히 저물어가는 여름이 아쉬우신가요? 그렇다면 시원한 나무 그늘이 반기는 감동 넘치는 길을 걷고 요정도 잠시 쉬어간 아름다운 풍광을 바라보며 느긋하게 캠핑까지 즐길 수 있는 진안의 명소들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진안의 늦여름은 아름답습니다.